여기 두 개의 상세 페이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5,000원, 하나는 45,000원입니다. 근데 어떤 게 비싼 건지 이걸 봐서는 모르겠습니다. 설명이 거기서 거기거든요. 둘 다 뛰어난 압박, 우수한 통기성 이런 걸 강조합니다. 가격이 거의 10배 차이 나는데 글자만 봐서는 뭘 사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중에 11종 광고 하나 없이 전부 내돈내산으로 사서 직접 신고 뛰어봤습니다. 거기서 거기인 상세 페이지 뒤에 숨겨진 진짜 성능 차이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비싼 돈을 주고 러닝 양말을 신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물집 예방, 둘째, 발의 피로도 감소. 이걸 기술적으로 해결하려면 각각 필요한 요소가 다릅니다. 먼저 물집을 막으려면 발과 양말이 따로 놀지 않게 하는 밀착력과 땀을 빨리 말리는 속건성이 필요합니다. 발의 피로도를 줄이려면 아치를 받쳐주는 컴프레션, 즉 압박과 충격을 줄여주는 cushioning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속건성과 cushioning은요, 요즘 러닝 양말들 대부분이 기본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제품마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뭐가 차이를 만드느냐? 컴프레션입니다. 그리고 밀착력은 결국 컴프레션에서 나옵니다. 압박이 있어야 양말이 발에 붙잖아요. 즉 컴프레션 하나만 잘 챙겨도 밀착력을 높여 물집을 막고 아치 서포트를 통해 피로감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양말의 핵심은 컴프레션입니다. 오늘 리뷰도 이 컴프레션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제 기준이 잡혔으니 본격적으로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가 제품부터 저가 제품 순으로 컴프레션은 어떤지 착용감은 어떤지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CEP 코어런 5.0입니다. 가격은 무려 45,000원입니다. 양말치고 굉장히 비싸죠. 근데 왜 이렇게 비싼지 컴프레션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컴프레션은 그냥 조이면 장땡이 아니거든요. 아치 부분만 딱 눌러줘야 합니다. 근데 발가락이나 발볼까지 같이 조이면요, 발가락끼리 붙어서 오히려 물집이 생길 수도 있고 신고 있는 것 자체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CEP는 이걸 딱 분리해놨습니다. 아치 부분 보세요. 여기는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근데 발볼 쪽은 이렇게 널널합니다. 만원에서 2만원대 제품들 대부분은 이런 설계가 없습니다. 그냥 양말 자체를 작게 만들어서 압박감을 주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아치만 조이는 게 아니라 발 전체가 꽉 낍니다. 발가락끼리 붙고 오래 신으면 발이 오므라드는 느낌이 듭니다. CEP는 아치를 잡아주는 압박은 확실히 강한데 나머지는 편안합니다. 이게 이 가격의 이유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컴프레스포트 미드 컴프레션 2.0입니다. 가격은 49,000원으로 CEP보다 살짝 더 비쌉니다. 스위스 브랜드인데 국내에서 아직 덜 알려진 것 같더라고요. 이름을 한번 보시면 컴프레스포트 컴프레션 플러스 스포츠입니다. 그만큼 컴프레션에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실제로 신어보면 CEP보다 압박감은 확실히 더 강합니다. 아치를 잡아주는 느낌이 더 타이트합니다. 그리고 컴프레스포트는 속건성 특화입니다. 전체가 얇습니다. 여름에 신거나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한테 딱입니다. CEP가 밸런스형이라면 컴프레스포트는 압박과 속건성 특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달리고 나서 발바닥이 아프신 분들은 CEP보다 컴프레스포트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더 강한 압박이 발의 피로도를 더 줄여줍니다. 저도 족저근막염으로 1년 넘게 고생했었는데 그때 이 양말 덕을 많이 봤습니다. 족저근막염 어떻게 해결했는지는 예전 영상에서 정리해뒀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자, CEP랑 컴프레스포트 둘 다 아치는 확실하게 잡고 발볼 쪽은 널널한 설계가 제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의 피로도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근데 4만원대 후반의 가격은 확실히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장거리를 자주 뛰는 분들에게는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조금만 달려도 발바닥이 불편하신 분들은 양말이 아니라 보호장비라고 생각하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나는 길어야 10km를 달리고 뛰고 나서 발바닥도 별로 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과한 투자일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가성비 양말이 있습니다. 데카트론 스트랩 런 900입니다. 가격은 14,500원입니다. 확 내려왔죠? 이게 왜 추천이냐면 CEP 컴프레스포트를 빼고 유일합니다. 아치만 강하고 발볼은 널널하게 이 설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압박감 자체는 CEP나 컴프레스포트보다 조금은 떨어집니다. 근데 만원대라고 생각하면 꽤 훌륭합니다. 착용감도 부드럽고 두께감이 좀 있어서 겨울에 신기도 좋습니다. 만원대에서 고르라고 하면 저는 이게 제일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꼽은 부위별 압박이 제대로 들어간 제품들이었고 이제부터 시중에 많이들 신으시는 인기 제품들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나이키 스파크 라이트 웨이트입니다. 흔히 쓰라웨라고 불리면서 인기가 많았던 제품입니다. 지금은 단종되고 나이키 라이트 웨이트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쓰라웨도 컴프레스포트처럼 속건성 특화입니다. 전체가 굉장히 얇습니다. 컴프레션이라기보다는 밀착력이 좋은 정도입니다. 발에 딱 붙기는 하는데 아치를 잡아주는 느낌은 약합니다. 착용감은 부드럽진 않고 바스락거리는 느낌입니다. 솔직히 속건성 하나는 확실하고 얇은 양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괜찮기는 한데 재고도 별로 없고 가격도 좀 높습니다. 나이키 깔맞춤이 아니라면 굳이 싶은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리투입니다. 전체적으로 CEP 가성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압박감은 확실히 떨어집니다. 리투의 장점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피그먼트 그라데이션 제품들도 있고 색상이 진짜 다양합니다. 러닝 양말들이 다 거기서 거기인 검정 흰색인데 리투는 선택지가 많습니다. 성능도 어느 정도 챙기면서 디자인까지 신경 쓰고 싶다면 리투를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오스 무브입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 제품은 한마디로 착용감 끝판왕입니다. 진짜 부드럽습니다. 발등 쪽 메쉬가 다른 양말들보다 부드럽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 조금은 두꺼워졌고 속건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그리고 컴프레션은 약한 편입니다. 아치를 잡아주는 느낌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신었을 때 느낌은 오늘 리뷰한 제품들 중에서 제일 좋았습니다. 디자인도 예쁩니다. 압박보다는 그냥 편하게 신는 게 우선이라면 오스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삭스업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국내 제품들 중에서 컴프레션이 가장 강합니다. 확실히 압박감이 느껴집니다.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치만 잡아주는 게 아니라 발볼이랑 발가락 쪽도 같이 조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착화감은 좋습니다. 부드러운 건 오스 다음으로 좋습니다. CEP나 컴프레스포트는 부담되는데 강한 압박감을 원한다면 삭스업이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컴포트사에서 나온 얼티밋 서울 러너스입니다. 가격은 36,000원으로 국내 제품들 중에서 제일 비쌌습니다. 리뷰를 기획하면서 3만원대 양말이 없어서 찾다가 발견한 제품입니다. 3만원대라면 CEP와 비슷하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습니다. 실제로 CEP는 유럽에서는 3만원대입니다. 관세랑 물류비를 빼면 비슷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솔직히 실망을 했습니다. 일단 양말 자체가 너무 작습니다. 부위별 압박을 설계한 게 아니라 그냥 사이즈를 줄여서 압박감을 높인 느낌입니다. 오늘 리뷰한 것 중에 신는 것 자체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컴프레션은 아치 부분에 강하게 들어가야 하잖아요. 근데 얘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아치 밴드 부분이 압박이 약합니다. 36,000원이면 조금 보태서 CEP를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가장 저렴한 라인 C2입니다. 매니아, 엘리트, 페이서 삼형제인데요. 가격은 각각 5,000원, 7,000원, 8,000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먼저 가장 저렴한 매니아와 엘리트, 이 둘은 묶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착용감이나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데 결정적인 차이는 소재입니다. 매니아는 폴리에스터, 엘리트는 나일론입니다. 나일론인 엘리트가 내구성도 좋고 속건성도 조금 더 좋습니다. 기준은 단순합니다. 발에 땀이 많다 싶으면 2,000원 더 주고 엘리트, 아니라면 매니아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매니아와 엘리트 모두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데 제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냥 1,000원 더 주고 페이서 사세요. 왜냐하면 이 8,000원짜리 페이서가 오늘 리뷰한 4만원대 CEP와 컴프레스포트 같은 하이엔드 라인을 제외하면 나머지 모든 양말에서 성능적으로 밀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이거 신어보고 만원에서 3만원대 포지션의 양말들이 걱정될 정도였습니다. 성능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먼저 컴프레션 강도는 삭스업과 비슷합니다. 아치를 꽉 잡아주는 맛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속건성도 좋습니다. 압박과 속건성, 러닝 양말의 핵심 기능을 8,000원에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얘도 발볼쪽 압박이 조금은 강한 편입니다. 하지만 8,000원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합니다. 발볼 압박이 조금 있다는 점만 제외하면 기능적으로는 시중에 만원에서 3만원대 제품들과 비슷한 성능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중간한 거 살 바에 그냥 하이엔드로 가시거나 아니면 무조건 페이서로 종결하는 거 추천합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11종 다 신어봤는데 그럼 뭘 사야 할까요? 뛰고 나서 발바닥 통증이 있거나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은 CEP나 컴프레스포트를 강추드립니다. 단순한 양말이 아니라 부상 예방 도구라고 생각하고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우리가 훈련을 조깅, LSD, 포인트 훈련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LSD나 포인트 훈련용으로 좋은 거 하나 갖고 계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회 나가실 생각 있으시면 대회용으로 미리 마련해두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그래서 가장 추천하는 조합은 이겁니다. 조깅용으로 C2 페이서, 대회나 LSD 포인트 훈련용으로 CEP나 컴프레스포트 하나, 이 조합이면 가격 대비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투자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조깅용으로 데카트론 스트랩 런 900으로 바꾸세요. 부위별 컴프레션이 들어가서 확실히 다릅니다. 반대로 가성비로 가고 싶다면 CEP 대신 삭스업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국내 제품들 중에서 컴프레션이 가장 강하니깐요. 오늘 소개한 양말 최저가 링크랑 정보를 정리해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양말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두시면 모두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내돈내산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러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